아, 보리스네? 보리스 넌 뒤졌다. 이번에 복수해줄게 내가. 개자식. 저 진짜 이 판 집중할게요 여러분. 진짜로. 저 동기부여가 필요해요. 이 판만 이거 계속 반복 재생할게요. 얘는 안 간다. 자크를 안 간다. 아, 여기 오는데 뭐? 엥 기머링. 어이 어이 어이. 아, 보리스 멍청한 녀석.
가엔나
아, 좋아 좋아. 야, 원거리 미니언 저거 어, 선 넘네. 아니, 모르가나야. 와, 모르가나 심한데? 야야야, 맞아줘 맞아줘 맞아줘. 아, 씨발 좆됐잖아. 나이스! 땄어 땄어요. 좋아요, 괜찮아. 아, 삼 레벨 찍어야 되는데. 야, 너 보였잖아. 아니, 너 보여! 진짜 보인다고.
사 엘사 히리디.
아니,
흔들리지 말아요.
아! 아니, 이러면 씨발 이러면 존망하는데 게임? 야야, 이거 사인인데?
집중하세요. 라스리안 온디.
아, 손전부 안 터지네 바로. 야, 너 그거 불씨를 반응 못한다고?
가엔나 키리디. 평화가 함.
아, 젠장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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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새끼부터 이, 이 새끼 죽여. 이 새끼가 본체야. 안돼, 젤리쿤! 젠장. 아, 바로 먹혔는데? 아, 빼야돼. 빼야돼. 아니, 어떻게 싸우려고 이거. 야, 왜 들어가? 좋아하지 마. 의심해. 끝없이 의심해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뭐야. 아, 진짜 좆될 뻔했네. 어?
가엔나. 집중하세요.
사 엘사 흔들리지 마라.
아!
라스리안 온.
먹어야 돼, 이거. 어쩔 수 없어. 갈렸어. 우리가 더 좋아. 어? 아, 이걸 깨줘, 좀, 씨. 아, 졌다, 씨발. 아, 제발 좀 해줘, 뭐 좀. 제발, 애니비아, 진작 믿고 있었다구. 아, 아직도 애쉬 풀템 아니라 싸우면 조, 좋은데, 우리가. 아, 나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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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아! 아, 궁 못 썼어. 아, 진짜 짜증난다. 아, 아, 씨발.
라스리안
아, 좆같아, 그냥. 아. 아, 진짜, 씨발. 아, 존나 열받아. 아, 진짜. 아, 얼마나 더 잘해 이기냐, 진짜, 씨발. 아. 아, 저 좆같아, 게임 하기 싫어. 아, 씨발. 아, 존나 열받아, 진짜. 아. 아, 존나 못해, 진짜. 아. 아, 씨발, 이러고 줘야 돼. 어? 아, 이게 좆같은 새끼들 잡아주지, 씨발.
하, 짜증난다 진짜. 아, 이 새끼가 진짜 개새끼야 이거. 씨발 존나 못해 이 새끼. 아, 진짜 짜증나네. 아, 씨발. 아, 또 있어. 아, 진짜 짜증나네. 아, 아니 이 새끼 Q 왜 돌리냐 씨발. 아니 이 씨발놈아 Q 왜 돌리냐? 양심 터졌네 진짜. 좀 꺼져. 좀 꺼지라고 제발. 내 Q에서 꺼지라고. 아, 진짜 좆같은 새끼네 이거. 어? 아, 씨발 화를 안 낼 수가 없어. 아, 너무하잖아 진짜. 나 씨발 양심 터졌어 진짜. 너 다리우스 하지마 개새끼야.
망쳐라, 약해 빠진 놈들.
와.